상대 백 퍼센트 있어, 한 명. 한 명 백 퍼센트인데? 어, 자, 사승 연패. 일 패 스크래치를 내봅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푸테테. 상대는 쩌렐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름? 저렐렌. 동, 동족은 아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안전하게 운영 가면 이겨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저렐렌, 저렐렌. 구형이 자, 견적이 괜찮네. 아, 칠, 칠, 어, 저그. 세 시 갔다가 일곱 시 가죠. 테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시가 잘하는데 한 시가 구석이야. 아, 이거. 이러면은, 게다가 세 시 테란이죠. 이거, 어, 잘해야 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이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오가라. 지하우스 지하우스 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그러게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카만 푸시, 아카만, 아카, 아카만 푸시 끝나.
이샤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턴, 턴! 벙커도! 아이씨, 상대방이 stim을 치고 있어. 아, stim 완성됐어. 너무 못한다. 우리, 우리 상당히 못한다. 컨트롤에서 느꼈어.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베스핀 가스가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일, 일이 제가 봤을 때 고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부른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거 끝났다. 이거 무조건 끝이다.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컨, 컨, 점사. 믹서 쓰면 죽어야죠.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사 승 일 패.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삼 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말.
업그레이드 완료.
카사르네 템플라리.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칠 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딱 좋은 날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길이 정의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제 드랍이거든요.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회복됐죠?
전투 준비 완료.
드랍임 킬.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그렇죠.
부름에.
공방마컨입니다. <laughs>